안녕하세요, 새벽입니다. 네, 오늘은요, 뭘 할 거냐면요, 속눈썹 붙이기를 한번 해볼 거예요. <laughs> 제가 튜토리얼에서도 그렇고 그냥 평소에도 가끔 뭐 데이트할 때나 오늘 좀 예뻐 보이고 싶다 이럴 때는 필살기로 속눈썹을 사용을 하거든요. 근데 댓글을 보면은 속눈썹 하는 게 아직 너무 어렵고 잘 모르겠다, 아니면은 도전해볼 엄두가 안 난다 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았고, 며칠 전에 하늘이를 만났는데 요즘에 진짜 메이크업 열심히 막 이것저것 따라해보고 있다고 하면서 속눈썹만 잘 못하겠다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속눈썹 하는 방법을 정말로 한번 영상으로 제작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얼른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럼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하늘이 보고 있나? <laughs> 어쨌든 속눈썹을 어, 종류가 그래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거를 먼저 소개를 시켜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아리따움은 접점이 많잖아요. 여기저기 매장도 많고 많기도 하고, 그리고 속눈썹 라인이 굉장히 자연스럽게 잘 나와요. 생각보다. 그래서 웬만한 좀 전문가용 속눈썹 못지않게 좋게 잘 나오는 로드샵 브랜드가 요즘에 되게 많더라고요. 저는 그중에서 아리따움이랑 어퓨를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하나씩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번에 또 아리따움에서 새로 리뉴얼이 막 돼가지고 여러 개를 조금 사와봤어요. 제가 아리따움이랑 어퓨에서 daily로 자연스럽게 여배우처럼 정말 사용하기 좋다고 생각한 속눈썹이 바로 요 십 호 워너비 모델? 아니면 구 호 리얼핏도 좋아요. 구 호 리얼핏은 살짝 보면 브라운이고 워너비 모델은 블랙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오늘 블랙 컬러로 아이라이너를 했기 때문에 블랙 래쉬를 한번 붙여볼 거고, 그리고 어퓨에서 이거는 제가 쓰던 거 재활용하려고 이렇게 해놓은 건데 올뗀 래쉬 이 호 레이디 스윗 너무너무 좋았어요. 너무 자연스럽고 괜찮더라고요. 제가 지금 말씀드린 요 두 가지는 음, 통으로 붙이는 라인이에요. 잘 보면은 아리따움 십 호는 여기 라인이 블랙으로 되어 있어요. 음, 그래서 조금 더 붙였을 때 저는 오히려 이게 더 티가 안 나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어퓨 이거 보면은 제가 한번 사용을 해서 조금 뿌리 부분이 좀 지저분하기는 한데 이게 투명 래쉬예요. 보통 투명 래쉬가 조금 더 자연스러워요 이렇게 하고 나왔지만 여기 약간 투명 색깔이 하얗게 반짝하게 좀 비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럴 때는 아이라이너로 한 번씩 채워줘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즘에는 오히려 이렇게 블랙으로 선이 되어 있는 게 더 낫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어퓨가 제가 좋았던 이유는 다른 속눈썹보다 기장감이 좀 더 짧아요. 그래서 저한테 조금 더 잘 맞았어요. 다른 속눈썹들은 조금 길어서 불편한 감이 있었는데 이거는 오히려 이 기장감이 짧아서 더 자연스럽고 잘 떨어지지도 않더라고요. 어, 오늘은 한번 이렇게 아리따움 십 호 워너비 모델로 일단 통으로 한번 붙이는 걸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붙이기 전에 제가 깜빡하고 넘어갈 뻔했는데 요 풀이 있어요. 풀이 다양하게 많이 요즘에 많이 나오는데 저는 그냥 아리따움에서 속눈썹 구매할 때 저 아리따움이 그냥 집 근처에 있어가지고 더 많이 가는 것 같아요. 아리따움에서 속눈썹 풀을 구매를 하는데 보통은 요렇게 투명한 게 있어요. 네, 요렇게. 요거는 아이라이너가 약간 뭐 브라운이라던가 이럴 때는 투명한 거를 사용하는 게 좋고, 이거는 요 브러쉬나 이렇게 소론, 이게 어플리케이터가 있기 때문에 요거를 비상용으로 사용하기가 좀 더 쉽더라고요. 그리고 요거 이번에 풀도 새롭게 나왔더라고요. 제가 원래 사용하던 풀이 아닌데 검은 색깔이고 가격이 이거는 만 원이나 돼요. 검은 색깔은 이렇게 짜면은 처음에는 회색 같거든요. 근데 이게 그냥 굳으면서 검은색이 돼요. 이것도 아이라이너를 검은색으로 그렸을 때는 사용을 했을 때 더 티가 안 나게 좀 감쪽같이 할 수가 있겠죠? 대신 단점은 요거는 이렇게 이렇게 붙이다가 조금만 잘못해서 탁 찍어도 여기에 검은 색깔 <laughs> 본드가 탁 찍히기 때문에 좀 더 조심을 해줘야 돼요. 음. 투명 색깔 같은 경우에는 어플리케이터로 속눈썹 대에 이렇게 묻혀가지고 어, 속눈썹에 딱 붙이면 되기 때문에 뭐 따로 크게 설명할 건 없을 것 같고요. 저는 그래서 오늘 조금 더 까다로울 것만 같은 그런 검은 색깔 본드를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먼저 이렇게 깍대기를 벗겨내면은 이렇게 속눈썹이 나와요. 이거를 이렇게 해서 핀셋으로 이렇게 떼어줍니다. 그러면 여기 이렇게 본드가 미리 묻혀져 있어요. 속눈썹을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고 이 부분을 떼어줄게요. 깔끔하게. 이 부분이 눈에 붙으면 투명하게 비칠 수 있고, 그래서 요거를 떼어줍니다. 제가 사용하려고 하는 속눈썹에는 그런 게 없는데 예를 들어서 이런 투명한 대를 가진 속눈썹은 요렇게 끝에 보면은 요 속눈썹을 지탱하고 있는 대가 여기 끝에 이렇게 투명하게 삐져나와 있거든요. 한 일 밀리미터 정도? 요거를 반드시 깔끔하게 잘라줘야 돼요. 그래야지 나중에 눈을 찌르거나 그렇게 해서 막 간지럽고 아프고 따갑고 그런 게 없거든요. 기본적인 아이라이너, 기본적인 섀도우만 한 상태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통으로 한번 붙여볼 거예요. 먼저 이렇게 꾸깃꾸깃 하면서 이 대를 유연하게 만들어줍니다. 풀은 저는 요 속눈썹 붙어있던 이 판때기 있잖아요. 여기에 좀 짜요. 요거를 면봉에 이렇게 묻혀가지고 여기 속눈썹에 이렇게 칠해줍니다.
몇 번 불어서 속눈썹 좀 접착제가 좀 접착력이 조금 더 올라오도록 말려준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눈을 뜨고 거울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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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가운데를 잡고 눈 가운데 위에 이렇게 얹어줄게요. 얹어주고 이 끝부분을 나머지를 저는 얹어주거든요. 네, 여기서 보시면 정말 속눈썹의 위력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진짜 다르죠? 근데 이게 그렇게 막 과하거나 어색하지 않고 되게 자연스러운 Daily 메이크업 같은데 정말 다르지 않나요? 깊이감이? 이래서 여러분, 이래서 하느라 속눈썹을 꼭 붙여줘야 됩니다. 응? 얼마나 예쁘게요? 이렇게 붙이면? 이렇게 해줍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안구가 조금 동그랗게 돌출이 되어 있는 타입이에요. 그러면은 나중에 이게 아무리 제가 이렇게 유연하게 해놨어도 이 끝부분과 앞부분이 틱틱 이렇게 뜨더라고요. 그래서 여기가 달랑달랑 거릴 때가 있거든요. 이거, 어, 이것 봐. 이렇게, 이렇게 뜰 확률이 되게 높아요. 음. 물론 이럴 때 양쪽 끝에 풀을 조금 더 양을 해서 확실하게 붙이는 방법도 있지만 어, 아무래도 통으로 속눈썹을 붙이다 보면은 저는 더 눈의 피로가 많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럴 때 쓰는 게 어, 속눈썹을 가닥가닥가닥 잘라서 사용을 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 이렇게 보면은 정말 이게 자연스러운 라인이어서 촘촘하게 속눈썹이 있거든요. 이거를 가닥가닥 자르는 게 또 생각보다 귀찮아요. <laughs> 근데 얼마 전에 아리따움에서 요런 게 나왔더라고요. 너무 좋죠? 여러분 소리 질러. 이거는 이미 이렇게 가닥가닥 잘려져 있어요. 너무너무 편하더라고요, 이게. 저는 이렇게 보면은 팔 밀리미터, 십 밀리미터 있는데 저는 주로 팔 밀리미터를 사용을 해요. 그래서 십 밀리미터를 사용을 잘 안 하거든요. 눈이 그렇게 막 화려하게 생긴 편이 아니라서 그래서 요거를 한번 사용을 해볼 건데 사실은 제가 지금 붙이고 있는 것보다는 그렇게 자연스러움은 조금 덜 할 수 있어요. 근데 어쨌든 요것도 한번 붙여보도록 할게요. 일단 앞부분과 뒷부분이 조금 더 떨어지기 쉽기 때문에 두 가닥짜리를 각각 앞부분, 뒷부분에 붙이고 앞에 가운데 부분을 세 가닥짜리를 붙여줄 거예요. 여기에 풀을 조금 짜가지고 묻혀서 붙여줄게요.
그리고 이거를 보면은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양 옆에 투명색 끈이 보여요. 투명색 선이 보이시나요? 이게 보이나? 투명색 선이 살짝 있는데 이거를 꼭 잘라주도록 할게요. 여기에 은근히 거슬리거든요. 보시면 거울이 보는 제가 아마 이럴 거예요. 이렇게 보고 이 속눈썹 위에 쪽 붙여주면 됩니다. 짠! 이렇게 속눈썹을 붙였습니다. 음. 인조 속눈썹을 붙이고 마스카라를 할 때는 이런 얇은 마스카라를 사용을 하는 게 저는 더 좋더라고요. 그래서 뿌리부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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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가지고 좀 둘이 잘 붙도록 해서 마스카라를 해줍니다. 조금 더 속눈썹이 선명해진 느낌이 들죠? 그리고 제가 아까 아이쿠 하고 한번 삑사리를 냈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 여기에 자꾸 본드가 묻어서 그래요. 이거를 중간중간에 화장솜이나 뭐 수건이나 뭐 이런 거를 다 가지고 와가지고 여기 끈적끈적거리는 거를 다 제거를 해줘야 돼요. 왜냐면은 이거를 속눈썹을 집은 다음에 여기 딱 하고 떼야 되는데 자꾸 속눈썹이 여기 붙어 나와서 이게 짜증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틈틈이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 네. 이 다음에 정말 속눈썹 붙이기의 끝판왕 낱개 속눈썹을 한번 붙여볼 거예요. 낱개 속눈썹 제가 좋아하는 거는 어퓨에서 나오는 건데요. 이게 제가 왜 좋으냐면요. 전에 영상에도 한번 말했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다 붙어 있어요. 보통 요 속눈썹 요것들이 하나하나 하나하나 다 이렇게 글루로 붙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하나씩 떼야 되는데 생각보다 이 글루랑 이거랑 접착력이 강해가지고 떼다가 뭐가 하나씩 빠진다거나 이게 약간 모양이 어그러진다거나 그러기 마련이에요. 근데 이거는 너무너무 편하게 돼 있어요. 이렇게 낚싯줄처럼 끼어져 있어요. 그래서 속눈썹을 낚싯줄에서 하나씩 쏙쏙 빼가지고 사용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요거를 한번 붙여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 낱개 속눈썹 같은 경우에는 뿌리 부분이 이렇게 까맣게 약간 점처럼 돼 있어가지고 요럴 때는 저는 투명한 속눈썹 풀을 사용을 해요. 요 판때기에 속눈썹 풀을 이렇게 덜어놓고 속눈썹이 이렇게 있잖아요. 얘, 얘를 집을 거거든요. 근데 이거를 이렇게 집는 것보다는 여기를 잡고 끝부분을 요렇게 집는 게 더 편해요. 세로로. 차이점이 뭔지 아시겠죠? 요렇게. 그 다음에 이 판때기에 풀 묻혀놓은 거에 콕콕 찍어서 붙여줄 거예요. 이제 요렇게 세로로 속눈썹을 집어준 다음에 붙여줄 건데 여기 속눈썹 사이에 모심기를 한다는 생각으로 살짝살짝 비비적거리면서 안에 들어가도 돼요. 뿅 하고 심어줍니다. 요로롱. 그 바로 옆에 뾰로롱 이렇게 심어주면 돼요. 네, 이렇게 일단 속눈썹을 붙여봤는데 낱개 속눈썹 붙인 부분 굉장히 처음에 붙였던 통 속눈썹만큼이나 진짜 자연스럽죠. 근데 이거는 낱개로 다 붙였기 때문에 훨씬 눈이 편하고 덜 무겁게 느껴지고 밖에서 저는 오랫동안 야외 활동을 해야 될 때는 낱개 속눈썹을 되도록이면 붙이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지금 속눈썹을 붙이면서 느꼈는데 제가 아이라이너를 지금 그리고 그 다음에 마스카라까지 한 속눈썹에 이걸 붙여가지고 제대로 보였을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이따가 아이라이너랑 마스카라랑 다 지우고 어떻게 붙여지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laughs> 오늘 이렇게 속눈썹 붙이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렸어요. 뭐 어떤 속눈썹이 있는지, 글루는 어떻게 사용을 하는 건지 뭐 이런 거 한번 보여드렸는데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고, 도움이 좀 되셨나요? 하늘아 좀 도움이 됐니? <laughs> 따라할 수 있겠어? <laughs> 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또 궁금한 거나 그런 게 있으시다면 댓글로 언제든지 남겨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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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대해주세요. 안녕!